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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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그렇지.
야, 조이 미러전이다.
야, 왜 잡아? 왜 보고 치겠다, 인가.
응.
야, 뭐야. 지동원 칠 카?
어, 나, 내가 루키 이어서 많이 안 빨렸지 않을까?
아, 지금 지금 칠카 뭐냐, 저 친구.
야, 지동원 칠 카는.
저 메모리 있어?
야, 클라라에도 한 명 있던데. 아, 까비.
아,
나이스.
와,
수비, 수비, 수비. 늦었다.
나이스. 굿.
아이씨.
아, 이거.
오,
아, 존나 빨라, 지도.
굿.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 찔러. 아, 늦었다. 아, 까비.
아, 아, 가서 때릴걸.
나쁘지 않았는데.
까비.
나이스. 와.
오!
아, 깜짝.
까비.
우리- 아, 아, 이렇게 안 해.
깝스, 깝스.
어.
와, 오우.
눈,
아, 진짜 다행이다. 막았어.
나이스.
피부 온다. 이 대일?
와! 아, 쏘리. 빨리 막.
오, 다행이다.
이거, 빨리.
왔다.
아, 아.
아, 까비. 오!
어, 나이스 반대.
오케이.
됐어.
어,
아이고.
아,
야. 하나만, 하나만. 스니커. 바로 와도 됐다.
아이고.
어, 이거 좀 안 좋다. 아래, 아래, 아래.
나이스.
나이스.
이게 상태 여기 있다.
굿.
올려.
좋은데? 굿.
아, 바로?
좋으니? 아,
아,
왔다.
어, 때려, 때려, 그냥 때려. 굿.
오케이.
까비.
까비.
병만 먹어.
응.
아, 짧았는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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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나쿨?
버려.
나이스.
나이스. 다 뚫렸다, 이거.
빠르다. 천천히. 나이스.
아, 얘 잡아. 복구다, 그래도.
나이스.
나왔어.
굿.
아,
야, 야, 근데, 아, 아래 못한다.
맞아, 맞아, 맞아.
잡, 잡았어. 앞에? 응. 굿.
나이스.
아,
바로?
깨비. 됐다.
너무 잘 먹는다.
와, 이거
반대, 반대.
반대?
너무 아깝다.
와,
어, 우리 게 아니야?
뭐야.
아니, 무- 반대 이거 무조건인데, 백 퍼센트인데.
어.
저기가. 하나라.
나 옆에. 나이스.
우리, 우리 비범 구십삼 퍼센트인가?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엄마 이거 모과야?
어,
모과차? 맛있네. 응. 된다. 나이스.
피가, 피가.
오케이.
아래. 바로? 쭉.
굿. 까비.
와, 저걸 먹어?
치트키?
기억 가루.
예.
아, 잡혔다.
아, 불치다. 씨, 소리. 바로 와.
바로? 아,
깨비.
걸리냐, 피가. 피가를 하나도 못 쏜다. 어, 굿.
와, 개 안 밀리네, 진짜로.
굿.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콜.
와, 옆에 너무 세.
까비.
오, 굿.
와, 씨.
아, 나 밀렸다.
내가, 내가, 내가.
나이스.
내가.
잡았어?
와, 저, 뛰어.
와. 와!
나 막,
후!
어, 이게 안 돼? 아, 왜,
오,
위에 거.
현진이 형? 안 돼.
반, 아니. 어, 막았어, 막았어.
됐다, 열렸다.
어, 그래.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깝다.
제발 줘.
깜짝이야.
아니,
때리나?
나이스.
오케이.
어, 잘리네. 그, 이십이.
굿.
좆됐다. 케인 좀 무섭다.
나이스.
오, 막아.
아, 까비. 표 끝?
오케이.
와우.
뛰어, 뛰어, 뛰어. 어이씨, 왜 페널티
아우.
이번에.
좋다.
잠깐.
까비.
아, 무조건인데.
아, 까비. 와, 와, 우리 피버 한 번도 못 살렸네. 그죠?
응. 어!
잠깐만.
나이스. 됐. 까비.
아, 까비.
아, 그래.
너무 아깝다.
위에다. 쏘리다.
아래, 제발. 이야, 살벌하게 차는구만.
가운데, 가운데.
까비.
까비.
이거, 이거 스토어 본데. 문어.
어, 찬다.
나이스.
오케이.
없어, 없어.
굿.
막았어, 막았어.
아, 뭐야.
괜찮아. 앞에 있어.
현진이 형 줬는데. <laughs> 나이스.
이야, 이 뭐야, 이거.
까비.
와.
이야, 까비.
아, 너무 밀린다. 걔한테.
나이스.
아베!
나이스. 어이.
이겼다.
요.
오, 오,
요. 야, 호나우지뉴가 두 명이 있다, 이거. 줘.
나이스.
아베.
까비. 없어.
오, 개잘 먹어.
오케이. 뭐야, 오케이.
나이스.
아니, 재난 문자 왜 이렇게 많이 오지? 뭔 일 난 거 아니야, 이거?